오늘은 저희 동해에서 최고 유명한 식당에 한번 와봤습니다.
음식.
가게 이름은 홍대포입니다. 그 동해 사람 치고 여기 모르는 사람은 없을 정도로 유명한 식당이죠. 오늘 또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그리고 그 택시 타시면 그냥 홍대포로 가주세요 하면은 다 아십니다. 그래서 동해 처음 관광 오시면 뭐 먹을지 이제 고민되실 때 그냥 여기로 오시면 됩니다. 해천탕 소자를 <clears throat> 한번 시켜봤습니다. 요 문어 살아있는 거 보이시죠? 뭐 비주얼도 좋고 뭐 맛도 좋고. 아, 나 이거 보면 진짜 한마디 하고 싶다.
뭐?
살아있네.
엄마 잡았어. 난 어제 바닷가 가서 꽃게 잡았는데.
오늘 술 안 하세요?
보시다시피 이제 조리가 다 됐습니다. 이제 문어하고 먼저 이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도 한잔 하겠습니다.
현장 꽁꽁
맛이야.
또 단점이 있다면은 술이 막 들어가는 거, 그게 이제 단점입니다.
먹어봐.
이것도 차돌박이요 이렇게 넣어가지고 샤브샤브로 먹는 것도 엄청 맛있습니다. 이게 애들도 좋아하고.
이거다. 응, 미끄러워. 진짜 알겠다. 얇아서 이게.
응, 얇아서.
얇아. 맛있지.
먹을 게 너무 많아가지고.
그러니까.
응.
뭐. 그러니까 해산물 좀 안 좋아하는 사람들은 또 밑에 좀 닭고기가 또 깔려 있으니까 닭고기 또 드셔도 되고. 여기 승아 여기 고기 다 먹는 거 보이시죠? 엄청납니다. 지금 엄청 흡입하고 있네요 지금.
그 이제 여름에 이제 관광 그 철 되면은 줄을 좀 많이 서더라고요. 줄 서서도 꼭 먹어볼 음식, 예, 감히 추천드리겠습니다.
맞아요. 원래는 여기 고추를 넣어주시는데 지금 저희가 워낙 자주 오고 애들이 있으니까 고추를 빼서 주시는데 고추 다진 거를 따로 달라고 하시면 또 따로 주시거든요.
아, 예, 예, 청양고추는 예, 또 빼주셨어요. 예, 또 주세요. 예, 그래서 칼칼하게 또 드셔도 되고,
네, 네. 닭고기도 살이 정말 없는 닭고기가 아니라 살이 진짜 이렇게,
예, 째매난 그런 있잖아요. 살 없는 거 아니고.
진짜 다 살이 정말 두툼한, 네.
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살 많죠.
정말 푸짐하게 먹을 수 있어요. 처음에 그냥 보면 가격이 좀 비싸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, 예,
예. 이거 먹다 보면은 정말 배부릅니다. 아, 진짜로.
그러니까 돈이 아깝지 않을 맛이에요.
예, 돈 안 아깝습니다.
네.
진짜로. 자, 칼국수 소화하겠습니다.
아빠 더 줘.
그죠?
없어. <laughs> 표정. 네, 오늘 동해 최고의 맛집, 네, 홍대포에서 저희 가족 맛있게 식사를 했습니다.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시면 꼭 오셔서 이 맛을 보셨으면 좋겠네요. 네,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네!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꾹 눌러주세요.